할렐루야, 찬양 179장. 내일 일은 난 몰라요. 내일 일은 난 몰라요. 하루하루 살아요. 불행이 나요, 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. 험한 이길 가고 가도 거쳐 놓고 고네요 주님의 수팔레미사 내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이런 난 몰라요 장내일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길 진리 얘기 주님 가신 거 얘기 힘이 덜 고려도 찬송하며 갑니다. 성령이여 검성을 항상 돌려주소서, 내 마음 언정에서요 변치 말게 합소서, 내일이런난 몰라요, 장내의 주신 소명 이루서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창고주가 대신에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. 불과 같던 성령이여 내 마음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